하이닉스 가까운 지역은 좋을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 당연한 얘기고요. 저는 5년 전부터 하이닉스 주변 가까운 곳을 계속 좋다는 말씀을 드렸었는데 이 지역은 너무나도 당연한 사실이니까 가까운 지역은 이제 패스인데, 지금 요 가까운 지역에 이제 중릉리 같은 경우 건축을 하고 있는 지역들이 지금 보증금 없이 90만 원에 나갔다는 이야기를 들었고, 그리고 요 아래쪽에 이제 북가현리에도 지금 한 8동 정도 원룸 진 것들이 있는데 요게 75만 원 정도의 임대가 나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백암 시내는 보시면 이렇게 2종 일반 주거지역과 1종 일반 주거지역으로 분리가 되는데 여기가 또 굉장히 중요한 백암 사거리입니다. 이 백암 사거리 일대는 굉장히 중요할 수밖에 없는데 크게 봤을 때 우리가 그 지역에서 가장 발전할 지역을 어디로 보냐면 그 지역의 이름을 딴 사거리입니다. 백암 사거리와 그리고 여기는 이제 독특하게 지금은 백암 사거리보다 차량 소통이 많은 곳이 바로 이곳입니다. 이 사거리가 차량 소통량이 굉장히 많은데 이 사거리는 금곡 사거리입니다. 그럼 우리가 항상 땅을 볼 때는요, 입지를 볼 때 작게 봤다가 크게 보고 크게 봤다가 작게 봤다, 이런 연습들을 계속하면 굉장히 좋은데 요 지도를 살짝 키워서 요 두 곳에 대해서 한번 보면 아래에서 올라오는 27번 물동량이라든지 그리고 이제 과밀억제 권역에서 밀려오는 기업들이 양지 IC 인근을 굉장히 좋아할 수밖에 없는데 이 일대는 어느 정도 이미 가격대들이 형성되어져 있기 때문에 1차 벤더들은 땅을 사지 않습니다. 땅을 잘 사지 않고요. 1차 벤더들은 그냥 임대로 들어가요. 근데 이제 2차 벤더, 3차 벤더, 4차 벤더, 5차 벤더들은 이제 올해 말부터 내년 그리고 내후년까지 계속 업체들이 들어올 텐데 이런 업체들은 땅을 굉장히 좋아합니다. 그게 무슨 말이냐면 기업을 운영하면서도 돈을 벌지만 결국은 땅을 잘 사서 토지 지가 상승으로 돈을 번 사람들을 관련 업에서 너무 많이 봤기 때문에 이분들은 업도 업이지만 땅을 사서 그분들이 건축을 60평짜리 창고라든지 사무실을 본인들이 땅을 사서 져서 지가 상승분도 바라기 때문에 저는 서쪽이 굉장히 좋지만 그래도 왜 동쪽에 굉장히 먹을 게 많고 왜 이 동쪽을 보냐면 많은 차량의 흐름이라든지 인부들은 요 백암 시내를 좋아할 텐데 이미 17번 국도 라인에 쓸 수 있는 지역들, 물류기업들, 창고 제조업, 그리고 제가 계속 굉장히 좋다고 얘기하는 이 가좌리 라인들은 두 마리 토끼를 잡을 수 있는 입지예요. 어떤 입지냐면 SK 하이닉스의 관련 기업들도 잡는데 여기는 27번 국도 라인의 계획관리들 도로 잘 붙어있는 허가날 수 있는 땅들은 과밀억제 권역에서 밀려오는 일반 기업들도 이 서울 세종 고속도로 라인으로 포진을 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이 라인들이 향후에 관련 기업들에게 굉장히 좋은 부분이 될 수밖에 없고, 여기는 반도체 관련 기업과 일반 기업들이 혼재가 되는 곳이기 때문에 결국 수요는 많은데 공급은 적을 수밖에 없는 지역입니다.